이 시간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백이십팔 페이지 전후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 후 마지막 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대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 예수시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곧 보게 되어 하나님.
함께 읽겠습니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아멘. 보이는 사람은 믿지 못한 믿지 못한 소경의 믿음이라는 설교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본문을 굉장히 좋아하고 은혜를 많이 받은 본문이기도 합니다. 제 동생이 한 명 있는데 동생이 군대에 갔는데 의가사 제대를 하고 왔습니다. 이게 녹내장이 걸려서 그 제대를 하고 왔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동생과 나눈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에게는 이 말씀이 은혜가 많이 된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나누게 된 것을 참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여리고성에 들어가십니다. 여리고성에 들어가시고 이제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가시면 일주일 머물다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지 않았지만 오늘 본문 앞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내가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세 번째 말씀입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을 죽을 것이라고 믿지 못하고 깨닫지 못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여리고성에 입성하시려고 합니다. 이 여리고에 가까이 왔을 때 한 소경이 길가에서 구걸하고 있었습니다. 이 소경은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에 보면 바디매오라 하는 이름하는 소경입니다. 이 바디매오 소경은 먹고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리고라는 큰 성에서 앉아서 구걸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소리가 들렸습니다. 무리가 지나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큰 무리겠죠. 그 무리는 우리가 잘 알듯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의 무리였습니다. 이 당시 예수님의 인기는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고 병든 자를 고쳐주셨습니다. 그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바리새인들과 그 당시 기득권인 서기관들을 책망하였기 때문에 일반 백성들에게는 정말 많은 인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오니까 많은 소리가 들렸겠죠. 그래서 이 소경인 바디매오도 궁금했던 것입니다. 이 무리가 뭘까? 그래서 그 물어봤습니다. 이 무리가 무슨 무리냐라고 물어보니까 한 사람이 대답해 줍니다. 나사렛 예수가 지나간다라고 대답해 줍니다. 그러자 이 바디매오는 이렇게 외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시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외칩니다. 소경이 소리를 외치니까 앞에 있던 사람들이 조용히 하라고 꾸짖습니다. 잠잠하라고, 조용히 하라고. 우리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유명한, 유명한 목사님이 우리 교회에 집회를 오십니다. 우리 교회 입구에 오시는데 장로님들이 에스코트해서 오시는데 저 멀리서 어떤 사람이 목사님 나 좀 봐주세요 이러면 우리 마음이 저런 무례한 인간이 다 있나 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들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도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 당시에는 더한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에 소경은 죄인으로 생각했습니다. 소경이, 소경이 된 이유를 신명기 말씀에 근거하여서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소경이 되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그때 당시 사람들의 사고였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또 너를 미치는 것과 눈 머는 것과 정신병으로 치시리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근거하여서 소경들은 죄를 많이 지어서 눈이 멀어졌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경 바디매오가 이렇게 외칠 때 뭐 저런 죄인이 저런 소리를 지르냐라고 사람들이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조용히 하라고 꾸짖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디매오는 굴하지 않습니다. 더 크게 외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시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외칩니다. 이 소리를 예수님께서 들으시고 바디매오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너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라고 물어보시고 바디매오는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눈을 뜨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합니다. 이게 오늘 본문의 줄거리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소경 바디매오의 믿음을 한번 살펴보고 또 믿음을 본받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 바디매오를 통해서 배울 믿음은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믿음입니다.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믿음입니다. 소경 바디매오는 소경이라서 누가 지나가는지 모릅니다. 큰 무리가 지나가는데 평소보다 더 큰 소리가 들리니까 궁금해서 사람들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이 어떻게 대답해 주었습니까? 나사렛 예수라고 대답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바디매오는 어떻게 부릅니까? 십팔 장 삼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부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여기서 뭐라고 부릅니까?
다윗의 자손 예수라고 부릅니다. 사람들은 대답해 주기를 나사렛 예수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바디매오는 다윗의 예수라고 부릅니다. 왜 이렇게 다르게 부를까요? 누구는 나사렛 예수라 부르고 누구는 다윗의 자손 예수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나사렛 예수라는 말은 예수님을 비하하는 말씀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모세의 율법의 선지자들의 기록한 메시아를 만났다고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말합니다. 그러자 이 나다나엘이 무슨 말을 합니까? 그 사람이 누구냐라고 물어보자 빌립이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다라고 대답해 줍니다. 그러자 빌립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육 절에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게 날 수 있겠냐라고 나다나엘은 말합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냐, 이 말은 나사렛이라는 촌동네에서 무슨 그런 메시아가 나겠냐라는 말입니다. 나다나엘은 예수님을 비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촌동네에서 메시아가 난다고 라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람도 나다나엘처럼 예수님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의미로는 그냥 나사렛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나사렛에서 온 예수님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제가 서울에 가면 전 그냥 대구 사람 정지수가 되는 것입니다. 뭐 비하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그냥 출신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디매오에게 대답해 준 이 사람은 예수님을 그냥 나사렛 출신 예수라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무슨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나겠느냐라고 생각하는 말로 대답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디매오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라고 부릅니다. 누가복음을 오늘 일 장부터 이십팔 시간이 나시면 이십사 장까지 한번 읽어보시면 그 어디에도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른 사람은 바디매오밖에 없습니다. 아무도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 부르지 않습니다. 오직 이 소경 바디매오만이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 예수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다윗의 자손이라는 뜻은 메시아라는 뜻입니다. 예수님, 예수님은 메시아이십니다라는 뜻입니다. 다른 사람은 그냥 예수님을 그냥 나사렛 사람 예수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메시아라 생각했습니다. 오직 나를 구원하실 분은 예수님 뿐이라는 것을 고백한 것이 바로 이 다윗의 자손 예수여라는 외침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디매오의 믿음이었습니다. 똑같은 상황을 보고 듣고 있지만 믿음의 사람은 똑같은 상황에서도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것이 믿음입니다. 누군가는 예수님을 보고 그냥 예수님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은 예수님이라는 말을 듣고 메시아로 믿었습니다. 오늘 바디매오를 보시기 바랍니다. 똑같이 사람들과 들었습니다. 바디매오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바디매오야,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나를 따르라 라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똑같은 것을 사람들과 보고 있습니다. 아마 바디매오가 보였다면 똑같은 것을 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똑같이 보고 똑같이 듣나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일상생활에서 똑같이 세상 사람들과 살아갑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것을 보고 똑같은 것을 듣습니다. 우리만 이 땅을 살아가면서 똑같이 고난을 받고 똑같이 아픈 상황을 겪습니다. 다르게 살아갑니까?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아갑니까? 아닙니다. 똑같이 살아갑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솔로몬은 전도서 구 장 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와 깨끗하지 아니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한 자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모두 일반이니 선인과 죄인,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무서워하는 자가 일반이로다라고 전도자는 말했습니다. 이 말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예수님을 믿으나 믿지 않나 똑같은 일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저도 예수님을 믿으면 좀 신비로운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문제가 잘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아픈 사람이 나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코로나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나오지 않을 때 이런 생각까지 해봤습니다. 하나님, 장풍이라도 쏴야 될까요? 그래야 애들이 올까요? 라는 생각까지 해봤습니다. 그런데 똑같습니다. 다른 게 아닙니다. 우리가 일어나는 상황 똑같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는다고 해서 교통사고 안 일어나지 않습니다. 똑같이 교통사고 일어납니다. 똑같이 병듭니다. 똑같이 아픕니다. 똑같이 죽습니다. 전도자는 그걸 보았습니다. 일반이다. 똑같다. 그런데 우리가 다른 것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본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똑같이 고난받고 똑같이 병마와 싸우고 똑같이 세상 사람들과 살아가지만 세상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믿음을 우리는 보고 살아갑니다. 인격적으로 만난 예수님이 역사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똑같은 상황이지만 믿음으로 역사하실 예수님을 보는 저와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느냐가 문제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바디매오처럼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가질 수 있는 믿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기 보면 참 신기한 장면이 있습니다. 저만 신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여리고성에 가까이 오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보았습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을 오시는 것을 보았지만 메시아로 믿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소경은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리를 듣고 메시아로 믿고 선포했습니다. 보이는 사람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지 못하는데 보이지 않는 소경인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진짜 소경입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누가 진짜 소경이겠습니까? 보이는 사람이 소경이 아닐까요? 소경인 바디매오는 눈은 보이지 않았지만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믿음을 가졌습니다. 선포했습니다. 예수님만이 구원자임을 믿었습니다. 보이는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소경 바디매오는 믿었습니다. 보았습니다. 이런 믿음이 있기에는 들음이 있었습니다. 무리가 지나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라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예수님의 소문을 바디매오는 들었을 것입니다. 눈은 보이지 않지만 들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보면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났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것입니다. 내가 보는 것으로 믿음이 절대 생기지 않습니다. 내가 보이는 것으로 보면 믿음이 절대 안 생깁니다. 내 앞에 있는 현실과 내 앞에 있는 상황과 문제와 고난을 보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생깁니까? 절대 안 생깁니다. 답답하고 어렵고 힘든 상황밖에 없는데 어떻게 믿음이 생기겠습니까? 세상 사람들, 우리도 똑같습니다. 코로나십구 보면서 세상 사람들 늘 말합니다. 하나님이 어딨냐? 우리도 똑같은 생각하지 않습니까? 내가 고통받을 때, 힘들 때, 아, 진짜 하나님 계실까? 하나님 살아계시면 내한테 왜 이러실까? 내한테 왜 이런 고난을 주실까? 내한테 왜 이런 문제를 주실까? 라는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 문제 속에서 그 문제만 보기 때문에 그런 문제 속에서 믿음을 가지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 문제만 보게 되면, 내가 보이는 것만 보게 되면 믿음은 흔들리고 의심밖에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위해서 날마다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들어야 합니다. 나는 부족하나 내가 너를 불렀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널 위해 기도한다라는 이 믿음의 말씀들을 들어야 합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믿음이 생깁니다. 말씀을 들을 때 보이는 사람들을 보지 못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보이는 것에만 치중하다 보면 절대로 믿음이 생길 수 없습니다. 하루에 단 몇 시간만이라도 소경처럼 눈을 닫고 믿음의 말씀을 듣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남들과 똑같은 상황이라도 남들이 보지 못하는 믿음이 생길 것입니다. 말씀을 들음으로 남들이 보지 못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소경의 바디매오의 믿음은 장애를 넘는 믿음입니다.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 예수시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외쳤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꾸짖습니다. 조용히 하라고, 잠잠하라고. 그러나 바디매오는 굴하지 않습니다. 삼십구 절에 앞서가는 사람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라고 말합니다.
이 바디매오는 사람들이 꾸짖음에도 불구하고 더 큰 소리로 부르짖습니다. 사람이 조용해라 라고 말했지만 더 큰 소리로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외쳤습니다. 그 소리를 예수님이 들으시고 바디매오를 고쳐주셨습니다. 바디매오는 믿음은 사람들의 장애를 굴하지 않는 믿음입니다. 장애를 넘어가는 것이 믿음입니다. 자신의 눈에도 장애가 있습니다. 눈에 장애도 있는데 사람들의 장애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장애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디매오는 더 큰 소리로 외쳐서 그 장애를 뛰어넘어갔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은 고쳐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으로 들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아무 장애 없이 이 땅을 살아가십니까? 정말 방해하지 않으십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이 땅에 살아가지만 장애가 너무 많습니다. 고난이 너무 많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가고 싶지만 장애물이 너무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아니, 더 이상하게 믿음으로 더 잘 살려고 하면 장애물이 더 많습니다. 한 번씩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은혜 받는 게 무섭습니다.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 뭔가 항상 일을 시키십니다. 어려운 일들을. 그래서 한 번씩 은혜 받기 싫다라는 마음도 생깁니다. 바디매오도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 예수님을 나아가려고 했지만 사람들이 장애물이 되었습니다. 눈에 장애도 있는데 사람들이 하나 예수님께 나아가는 장애물이 되었습니다. 이 장애 속에도 굴하지 않고 더 큰 소리로 예수님을 불렀습니다. 우리도 바디매오가 되어야 합니다. 믿음으로 살려고 하지만 믿음으로 살려고 하면 사람들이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이 장애물이 되어서 우리를 끝까지 괴롭힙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넘어가야 합니다. 제가 어떤 목사님의 설교를 듣다가 이 말, 이 예화가 참 은혜가 되었습니다. 중세 시대에도 그 수도사들이 이게 부흥 집회를 다녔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도사들이 부흥 집회를 막 다니고 있었는데 이게 유명한 부흥 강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중세 시대에. 근데 그 강사가 마차를 타고 부흥 집회 시간을 맞춰서 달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갑자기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비가 막 쏟아지니까 이 부흥 강사가 이렇게 기도했답니다. 하나님, 제가 복음 전하러 가는데 마차를 빨리 움직이셔서 그 시간에 도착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라고 기도했답니다. 그런데 기도하는 그 순간 마차가 웅덩이에 빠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수도사, 이 부흥사가 마차 문을 발로 차서 나오면서 무슨 말을 했는지 아시게, 아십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고난을 주셔서. 이런 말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나님, 이러니까 친구가 없지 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잘 살려고 하면 하나님이 정말 좋은 평탄한 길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잘 그러지 않으십니다. 정말 많은 장애와 고난이 많은 것이 우리 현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넘어가야만 합니다. 장애가 있지만 고난이 있지만 소경처럼 이 장애를 넘어가야 합니다. 그런데 믿음은 넘어가야 하는 것이 또 정상이기도 합니다. 믿음이 있다면 장애를 넘어서 예수님께 나아가야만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예수님께 믿음이 있다고 칭찬을 받을 것입니다. 다윗은 믿음의 사람입니다. 이 다윗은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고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왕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지만 바로 왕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십삼 년간 사울의 쫓김을 당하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정말 많은 장애물과 많은 고난을 받은 것이 다윗의 인생입니다. 적군들에 쫓겨서 살고 사울에 쫓겨서 살고 여러 가지 인생에서 쫓겨서 살은 것이 다윗의 인생입니다. 이 사무엘 상하를 가지고 유진 피터슨이라는 목사님이 현실의 뿌리 박은 영성이라는 책을 저술했습니다. 그런데 이 책의 원제목은 Leap of a Wall이라는 책 제목입니다. 이 제목, 이 책 제목을 직역을 하면 벽을 뛰어넘다라는 뜻입니다. 이 책 제목의 원래 제목은 벽을 뛰어넘다라는 제목입니다. 이 책 제목을 어디서 가져왔냐면 시편 십팔 편 이십구 절에서 가져온 말씀입니다. 제목입니다. 시편 십팔 편 이십구 절에 보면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었습니다. 현실에 정말 많은 담이 있었습니다. 골리앗이라는 장애가 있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뛰어넘었습니다. 사울이라는 담이 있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뛰어넘어 갔습니다. 십삼 년 동안 도망다니면서 많은 적군들에 의해서 장애가 있었지만 그 담을 뛰어넘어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내 앞에 많은 장애와 담이 나를 힘들게 하진 않습니까? 자녀들, 직장, 가정 또는 다른 것들이 나를, 나의 믿음 생활을 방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나의 모습, 나의 못난 자아, 정말 내 못난 인생을 바라보면서 하, 내 믿음 생활이 방해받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장애를 넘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 장애를 넘어가야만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장애를 넘어갈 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성공해야 되는데 실패하면 어떡하지? 성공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성공과 실패의 두 갈림길만 늘 생각합니다. 그래서 성공하면은 예수님이 있다고 생각하고 실패하면 예수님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그러신 분이 아닙니다. 내가 성공을 하든 실패를 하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내가 실패하는 그곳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그 장애를 뛰어넘느냐, 노력을 하냐 하지 못하느냐를 하나님은 그걸 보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바디매오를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모르셨겠습니까? 그 소리를 들으시고 옷자락만 만져도 아는 예수님이 그 소리를 왜 못 들으셨겠습니까? 근데 가만히 두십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그걸 뛰어넘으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뛰어넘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게 성공이 되든 실패가 되든 우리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공하든 실패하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장애를 믿음으로 뛰어넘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장애를 뛰어넘었을 때에 예수님께 잘했다고 믿음 있다고 칭찬받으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믿음의 사람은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소경 바디매오는 예수님께 믿음의, 믿음으로 고침을 받고 사십삼 절에 보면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가 눈이 보이고 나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닮아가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이 믿음의 사람은 당연합니다. 우리는 모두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쉬운 결정이었을까요? 쉬운 결정입니다. 다만 믿음이 있다면 쉬운 결정이지만 믿음이 없다면 쉽지 않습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자로 믿으면 따라가는 것이 쉽습니다. 하지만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자로 믿지 않으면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아니, 불가능합니다. 따라갈 수 없습니다. 과연 나는 우리, 과연 나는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인지 아닌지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전에 보면 예수님을 따라가지 못하는 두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가지 못하는 첫 번째 부류의 사람은 오늘 본문 앞에 십팔 장 십일 절의 바리새인들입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종교생활, 자신들의 의를 믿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예수님에게 목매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의에 목을 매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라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따라가는 모습이 보이긴 합니다. 왜 따라다닙니까? 예수님을 비난하고 비판하고 정죄하려고 따라다닙니다. 이들은 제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십팔 장 십팔 절에 나오는 부자 관원입니다. 부의 돈이 먼 사람은 절대로 예수님을 따라갈 수 없습니다. 주머니가 회개하지 않으면 회개가 아니라는 말도 있습니다. 부자 관원은 율법을 다 지켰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부는 포기했습니다. 그러나 이 부자 관원은 절대 율법을 다 지킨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최고의 계명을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최고의 율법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내 이웃을 몸, 내 몸과 같이 사랑하기 위해서 자신의 재산을 내주지 못하는데 율법을 지키지 못한 것이 아닙니까?
이 사람은 율법을 지켰다고 하나 지키지 못한 자입니다. 왜냐하면 부 때문입니다. 가진 것 때문입니다. 이 돈, 부 때문에 예수님을 따라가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도 부라는 것 때문에 예수님을 따라, 부라는 것을 추구하면 예수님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눈에 보이는 부를 따라가면 눈에 멀게 되어 예수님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두 부류와 다른 또 한 부류가 등장합니다. 바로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제자지만 제자처럼 살아가지 않는 열두 제자입니다. 오늘 본문의 병행 본문이 마태복음 이십 장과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 이 소경 바디매오의 사건이 있기 전에 똑같은 것을 기록하는 한 사건이 있습니다. 이 사건은 열두 제자 중에 세베대의 아들, 아들의 어머니가 아들들을 데리고 옵니다. 세베대의 아들 어머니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다 아시지 않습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님, 예수님의 나라가 들었을 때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아 주시옵소서라고 부탁하지 않습니까? 이 최초의 치맛바람이 시작되지 않습니까? 그러자 예수님은 아무 말이 하지 않으십니다. 낮은 자가 높아진다라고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오는 사건이 이 바디매오의 사건입니다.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지만 자신들의 이권과 욕망 때문에 온전히 예수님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제자로서 살아가지 못합니다. 예수님을 그렇게 내가 죽을 것이라고 말하지만 예수님을 죽, 죽을 것이라는 걸 믿지 못하는 것도 자신들의 이권과 자신들의 욕망 때문에 이 말씀조차 이해하지 못하는 제자가 되어버렸습니다. 반면에 믿음을 가진 소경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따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바리새인이나 부자 관원처럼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사람은 아닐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제자처럼 예수를 따르는 사람인지 바디매오처럼 예수를 따르는 사람인지 우리를 돌보아야 할 것입니다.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내가 열두 제자처럼 예수를 따르는 사람인지 바디매오처럼 예수를 따르는 사람인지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은 결과, 열매를 보면 압니다. 십팔 장 사십삼 절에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아멘. 하반절에 보면 누구를 찬양합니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소경 바디매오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수님을 따르자 사람들은, 백성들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바디매오를 찬양하지 않습니다. 이 백성들은 예수님을 메시아가 아닌 나사렛 예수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고침을 받고 예수님을 따르는 바디매오를 보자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내가 예수님을 따르는 참 제자인지를 확인하는 방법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찬양을 받으시면 참 제자입니다. 만약 내가 제자로서 예수님을 따르고 있다고 하지만 내가 찬양을 받으면 나는 참 제자가 아닙니다. 자신의 헛된 욕망을 위해서 예수님을 따르는 열두 제자일 뿐입니다. 내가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만 찬양받으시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믿음의 선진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믿음이란 보이는, 보이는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것이 믿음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의 모든 인물들은 보이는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믿었습니다. 노아의 시대에 사람들은 보이는 눈에는 비가 오지 않는 것처럼 보였지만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음을 가지고 비가 올 것이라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하루에 한번 보이는 것을 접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장애가 오고 고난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담을 뛰어넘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살았을 때에 내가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찬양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찬양받으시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